그림을 그리다 보면 언젠가 넘어야 할 관문이 있다. 그건 바로 해부학. 이 해부학을 할 줄 알게 된다면 그림의 매력을 한 단계 더 높일 수가 있다. 그래서 여러 그림쟁이들이 그래, 오늘부터 해부학 공부 시작이다 하며 요런 책이나 요런 책을 보면서 공부하려고 한다. 하지만 막상 책을 펴보면 존나 어렵다. 나 같은 경우 해부학을 하나도 몰랐을 때
근육 뭐 별거 있나? 가슴 근육하고 팔, 종아리, 허벅지 근육 그게 끝 아니야?
라고 엄청 허세를 부렸던 시절이 있었다. 하지만 해부학 책을 쭉 훑어보고 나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다. 아, 난 족밥이었구나. 사람 몸에 이렇게 많은 근육들이 있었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렇게 허세를 부렸다니 정말 부끄러웠다. 그래서 조금씩이라도 해보고자 공부를 했었지만 해부학의 압도적인 패기에 눌려 책을 한 일, 이 년 동안 방치를 했었다. 솔직히 이 부분 찔리는 사람들 많을 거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다. 딱 삼 분이면 상체 근육 마스터 쌉 가능! 위에서도 말했지만 나도 해부학 공부가 부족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공부도 하면서 영상을 만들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제작하게 되었다. 이번 영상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그리는 부위인 상체 근육에 대해 먼저 다뤄보고자 한다. 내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부위의 근육들만 쏙쏙 뽑아서 만든 영상이니 꼭 끝까지 보길 바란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다. 우선 핵심이 되는 상체 근육은 대흉근, 삼각근, 복직근, 전거근, 외복사근 이렇게 총 다섯 가지다. 그럼 근육을 그려보면서 구체적으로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다. 우선 제일 먼저 삼각근이다. 삼각근은 쇄골의 삼분의 일 지점에서부터 팔의 중간 부분까지 사선으로 이어져 있다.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삼각근이 이두근과 삼두근 사이로 들어가는 걸 알 수 있다. 또한 삼각근의 길이는 쇄골 길이와 거의 비슷하다. 두 번째, 대흉근. 대흉근은 흔히 큰 가슴 근육이라고도 불리는데 자세히 보면 두 개의 근육으로 나뉜다. 첫 번째, 쇄골에 붙어서 팔 아랫부분에 붙은 근육이 있고, 두 번째, 갈비뼈 중앙에서부터 팔 윗부분에 붙는 근육이 있다. 이 근육들은 이렇게 사선으로 교차되어 붙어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. 뭐 사실 해부학을 엄청 디테일하게 파지 않는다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이런 형태로 생겼구나 정도로만 이해해도 좋을 것 같다. 세 번째, 복직근. 복직근은 갈비뼈 아래의 움푹 파인 부분에서부터 사타구니 끝까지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. 근데 여기서 살짝 여유를 줘서 그려주면 더 좋다. 복근은 총 여덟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이 등분으로 나누고 그 윗부분은 총 삼 등분으로 나눠주면 된다. 사진을 봤을 때 복근 아랫부분이 제일 면적이 넓지 않은가? 그러면 부등호 방향을 당연히 아래쪽으로 그려주면 된다. 네 번째, 외복사근. 외복사근은 대흉근에서부터 복직근 거의 끝부분까지 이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. 외복사근은 아랫부분을 보면 사타구니 방향 쪽으로 붙어있는 걸 알 수 있다. 다섯 번째, 전거근. 전거근은 개인적으로 근육 공부하면서 제일 골 때렸던 근육 중 하나였던 것 같다. 이 근육은 총 아홉 개이고 네다섯 개 정도는 대흉근에 가려지기 때문에 거의 보이지 않는다. 여성 같은 경우는 유방에 가려져서 더더욱 보이지 않는다. 그래서 정면을 그릴 때 대흉근의 가장 끝부분에 살짝 그려주면 된다.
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톱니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잘 신경 써서 그려주면 된다. 이렇게 상체 근육의 핵심이 되는 근육들에 대해 알아보았다. 그럼 이제 끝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배웠던 내용을 실제 내 그림에 적용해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다. 예를 들어 나 같은 경우엔 해부학을 공부한 뒤에 실제 인물 사진을 보면서 인체를 그린 뒤에 직접 근육을 그려보았다. 이렇게 그리니까 확실히 아까 공부했던 내용이 머릿속에 좀 더 잘 들어오는 것 같다. 여기서 추가적으로 했던 건 정면뿐만 아니라 다양한 각도의 인체를 보면서 근육을 직접 그려봤는데 이게 정말 좋았던 것 같다. 근육 또한 각도에 따라 모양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근육에 대한 이해도를 팍 하고 올릴 수가 있었다. 정말 꿀팁이니까 꼭 많이들 주워가길 바란다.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하고 영상 마무리하겠다. 상체의 핵심 근육은 첫 번째 삼각근, 두 번째 대흉근, 세 번째 복직근, 네 번째 외복사근, 다섯 번째 전거근, 이렇게 총 다섯 가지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다. 재밌게 그립시다. 토드였습니다.